자, 합시다. 658번부터. 658번은 수열이 이렇게 첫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합쳐달란다. 그래서 n이 9까지 합쳐달래. 요거 이제 수학의 샘에 있는 문제인데 내가 넘어가라고 한 거다, 이거. 그래서 이제 지금 문제 한번 풀어보자. 어떻게 하는 건지. 9는 10 빼기 1이잖아. 99는 100 빼기 1이잖아. 그 다음에 1000 빼기 1이고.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 자, 그러면 지금 10 더하기 10의 제곱 더하기 10의 3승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10의 9승까지 있나? 이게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이니까 3승이다, 이가. 9개 합쳐졌다, 이가. 빼기에 9, 요래 되겠네. 이제 요것만 계산해주면 되겠네. 자, 초항이 10이고 공비가 10인 등비수열이지. R-1분의 자, 초항에 자, R의 항의 개수승 빼기 1에다가 빼기 9까지 계산해주면 되겠네. 9분의 10, 10의 9승 빼기 1 그리고 빼기 9 이렇게 되는데, 요거 분배하면 에다가 분배하면 아씨, 분배 안에 보기에 쓸려있는 거. 그냥 9분의 1로 묶어내네. <clears throat> 9분의 1로 묶어냈다. 뭐 이거는 통분시켜야 된다 이 말이네. 그러면 이거는 분배하지 말고 물을 통분하자. 9분의 81 이렇게 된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9분의 1로 묶어내면 되지. 그럼 10의 10승 빼기 10 그리고 빼기 81 이렇게 되지. 그래서 9분의 1에 10의 10승에 빼기 91 이렇게 나오네. 이 정도 적어주면 되겠다.